오늘은 십 분 메시지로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아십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뉴질랜드에 가면은요, 어느 지역에 고사리가 있는데, 고사리, 그 고사리가 큰 나무랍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죠. 고사리가 어떻게 고사리지 나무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뉴질랜드에 가면은 그 큰 고사리 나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야, 어떻게 고사리가 나무가 될 수 있을까? 우리의 고정관념이 무너지는 순간 아닙니까? 여러분, 일본의 야쿠시마에 가면은 도롱뇽이 있는데, 여러분, 도롱뇽 한 요 손바닥 말하지 않습니까? 저도 시골에서 도롱뇽을 많이 봤는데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도롱뇽이 일본 야쿠시마에 가면 인간만 하대요. 인간만 해요. 큰 것은 이 미터짜리도 있어. 그러니까 인간보다, 평균 인간의 크기보다 더 큰 도롱뇽도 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아마 우리 윤성용 장로님도 시골에서 좀 자라셨기 때문에 도롱뇽을 아실 텐데, 여러분, 인간만한 도롱뇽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게 다 아는 게 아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교만한지 자기가 모르면 다 모른다 그러고 자기가 아니라고 하면 다 아니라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고정관념만 가지고 살 수는 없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천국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 안 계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자기의 생각일 뿐입니다. 천국은 존재하며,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한량없는 은혜, 한없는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주의 은혜라 하는 제목인데요. 여러분, 은혜의 의미가 뭡니까? 은혜는 잘 아시는 것처럼 값없이 무조건 베푸는 것이죠. 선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도서의 말씀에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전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오늘 주 앞에 나올 수 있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대한민국에 서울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구원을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는 뭡니까? 끊임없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면 고쳐가며 살아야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고쳐가며. 그런데 감사한 것은 의학이 좋아졌기 때문에 우리는 한 백 년 정도 삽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능히 너를 보호하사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약국에 가서 혹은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고쳐가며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보호 안에 들어있다고 저는 능히 확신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좋은 것을 공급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때는 깜짝깜짝 놀래요. 내가 생각지도 않은 지혜가 번뜩 하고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도 하지 않았는데 무의식 속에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번뜩 들 때가 있어요. 야, 어떻게 내가 이런 생각을 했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생각이 날 때 빨리 수첩에 적는다고 합니다. 요새는 어디다 적어요? 핸드폰에다가 빨리 적어야 합니다. 그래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정말 절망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것을 주셔서 회복되고 새로워지고 새 세상을 만나고 새 공기를 만나는, 여러분, 그것은 주의 은혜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은혜를 지속해서 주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하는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오늘 본문입니다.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가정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할아버지, 아버지, 또 그 자녀와 그 자녀를 통해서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어떤 사람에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 사랑해요. 그건 뭐예요? 성경 말씀대로 행하는 거죠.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계명을 지키는 거죠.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받으려면 우리가 기도 생활을 멈춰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너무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어요. 여러분, 하루에도 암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계속 반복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세상입니다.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아멘이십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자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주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지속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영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는 방법은 그러므로 육신의 생각을 떠나 영의 생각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가장 강조했던 말씀이 뭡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할 것이라고 여러분 했던 여러분 성경 말씀을 많이 인용했습니다. 요한 삼서의 말씀을 많이 인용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우리의 육이 잘되고 영이 잘되는 게 아니라 영이 잘되고 육이 잘된다고 하는 여러분 영적인 법칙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지속하게 하게 받으려면, 예, 빨리 하려고 하니까 예, 말이 예, 버벅거리는데요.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지속하려면 흔들리지 않는 소망 가운데 우리가 있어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소망 가운데 굳건히 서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마음껏 감사하면서 은혜를 보답하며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매일 나아가는 그 시편의 말씀 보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생활은 뭡니까? 하나님께 보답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이 귀한 은혜를 생각하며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나온 게 다 주님의 은혜라 찬양한 대로 앞으로 살아갈 날도 주님의 은혜라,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귀하게 승리하는 귀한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가수 이사벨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매님을 통하여 하나님 간증을 듣고 찬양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에 큰 감동이 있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